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그 바쁘신 시간을 잘 쪼개셔서 참석해 주신 총장님을 모시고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맞이하게 돼서 상당히 영광스럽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우리 학교가 발전하려면 여러분들이 잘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꿈을 꼭 성취하셔서 앞으로 우리 동양대학교를 더욱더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관학교 입교생 여러분, 저는 공공인재학부 졸업생 18학번 기혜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공무원 사관학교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한다고 들어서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는 동양대를 졸업한 후 지역인재 7급이라는 시험에 합격을 해서 현재 발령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또한 제가 학교를 다녔을 당시에는 공무원 사관학교에 입교를 해서 학과 공부 병행은 물론이고 다양한 공사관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한 학과의 전공을 살려서 공무원 시험에 꿈을 가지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공무원사관학교 입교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철도건설안전공학과 19학번 졸업생 박푸름입니다. 오늘 공무원사관학교 오리엔테이션이라고 들어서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동양대를 졸업하고 지역인재 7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여 발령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공사관에 입교해서 학과 프로그램과 병행하여 공사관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7급 공무원이라는 지역인재 제도를 잘 이용하셔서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가지고 도전하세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동양대학교 공무원사관학교 영어하는 교수님, 영어로 사랑을 전하는 교수님, 그리고 유튜버의 임영교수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버하는 교수님, 임영 교수 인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영주 캠퍼스, 동두천 캠퍼스에서 인문공직영어 또 실용공직영어, 다양한 영어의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여러분의 영어 수준 향상을 위해서 애를 쓰고 기도하고 있는 임영 교수입니다. 노래 한 시절로 여러분에게 에너지를 선사할까 합니다. 영어 공부를 한번 해봐요. 우리 학교에서요. 여러분, 박수와 소리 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훈 선생님이 특별히 말씀하셔서 급조하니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연습하면 더 잘하겠죠? 짤막하게 총장님 또 원장님 계시니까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고 짤막하게 메시지 한번 전하겠습니다. 인생이 원래 힘듭니다. 그러나 힘든 것은 순간이고 그 힘든 것이 기회라고 믿습니다. 태도가 경쟁력입니다. 여러분, he can do it, she can do it, so I can do it. 우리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winner입니다. 함께 함께 let's go be together to the victory. 승리합시다.
네. 우리 임영 교수님이 워낙 열정적으로 말씀을 참 잘해주시고 격려도 참 잘해주시죠. 그죠? 강의 잘 듣고 있어요? 오늘 여기 공무원 사관학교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을 하는데 지난주에는 동천에서 했어요. 동천에는 여기보다가 학생 수가 좀 적게 왔어요. 왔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하려고 이렇게 모여서 아주 열심히 경청하고 하는 거 보니까 참 보기 좋았어요. 이 자리를 만드느라고 고생하신 우리 원장님, 이자 원장님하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송호상 교수님 하여튼 고생 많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우리 동양대학교에서 공무원을 해서 제대로 사회에 진출할 수 있을까, 이런 의견을 듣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얘기를 잘 듣고 나는 동양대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아까 영상 잠깐 봤잖아요. 그 선배들처럼 7급 견습직 또는 다른 공공기관으로 꼭 갈 수 있다. 아까 임영 교수님 얘기했잖아요. She can do it, he can do it. 또 그 다음 뭐죠? I can do it이잖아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교수님들 또 잘 따라가지고 꼭 하여튼 여러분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하세요. 우리 동양대학교는 2006년인가요? 공무원사관학교 해서 지금까지 공무원을 꾸준히 배출했고 7급 견습직, 초창기에는 6급이었어요. 6급으로 시작해서 거의 매년 평균 2명 정도, 2명 내외로 계속 합격시키고 한두 해는 아마 빠졌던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학교가 없어요. 거의 전국에 손꼽아도 거의 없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여기 계신 교수님들이 정말 열심히 여러분들 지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의 특성화처럼 공무원 사관학교 동양대학교잖아요. 여러분들이 꼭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생이 성공하는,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대학으로 나는 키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은 아마 학교가 내부적으로, 물론 외부적으로도 그렇지만은 조금씩 뭔가 변해가고 있다, 그런 느낌 받지 않나요? 그래요? 예. 그래서 뭐 일반 공무원, 경찰 공무원으로 가시는 길을, 가는 길을 공부하는 사람들, 뭐 공사나 철도공사나 기타 공공기관을 준비하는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하면은 분명히 그 길은 열릴 것이다. 나는 그렇게 봐요. 나도 옛날에 뭐 학창 시절엔 정말 공부를 뭐 엄청 했다 하면은 좀 과장이 있을지 몰라도 하여튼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길로 가고 있고 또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조금만 더 하고 싶은 거를 좀 참고 공부를 하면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 꿈을 이룰 거예요. 일단 그렇게 하시고 또 그게 지금은 굉장히 힘들지 몰라요. 근데 그거는 10년이나 그 이후에 그 생활을 생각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은 그 참고 견딜 수 있다. 나는 그렇게 봐요. 치열한 경쟁 속에서 공부한다고 고생이 많은데 여러분 건강도 유의하고 하여튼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전공도 참 중요하고 좋은데 그 인성을 키워야 돼요. 인성. 요즘은 인성이 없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들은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그렇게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하여튼 이 자리에 있는 거 축하합니다. 예.
일단 오리엔테이션을 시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도 학과의 전공을 살려서 취업 쪽에 도움을 많이 받으셔야 되는 부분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총장님도 격려하신 것처럼 저희 원장님, 팀장님이 이번 2학기에 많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대한 잘 수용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대학생이지만 공무원생이라고 통칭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공무원이 구급 공무원, 뭐 경찰 공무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학과에 유아는 임용고시일 테고 간호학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간호 공무원이라든지 아니면 병원 취업도 많고 여러분들 학과를 좀 잘 살릴 수 있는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공시생의 개념으로 확대를 좀 했습니다.
아까 여러분들이 소개한 우리 메시지를 어저께 여러분들 격려하기 위해서 받았고요. 여기 있는 학생은 우리 동두천에 합격한 학생이고요. 지역인데 7급. 그리고 다음에 있는 친구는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영주 캠퍼스의 철도학과 학생입니다. 4년 동안 계속 공무원사관학교에 있으면서 학과 공부를 병행했던 친구들이라서 이렇게 특별하게 여러분 메시지를 남겼고요. 아까 또 임영 교수님께서는 오늘 동두천 수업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좀 남겼습니다. 전체적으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공무원사관학교에 대해서 아시는 학생도 있겠지만 처음 오는 학생들은 여기 공간이 실제 학과 공부에 플러스해서 다양한 지원 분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학과와 관련된 공무원들도 있고요. 그게 아닌 다른 분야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학과하고 관련되지 않더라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두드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이정화 원장님께서도 실제 우리 공무원사관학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총장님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한 지원을 많이 해주려고 하기 때문에 원장님과 팀장님 통해서 우리 영주 캠퍼스 학생들이 다 도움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아까 유튜브에 있는 인사 말씀을 남긴 임영 교수님, 지금 영주의 토익하고 여러 가지 영어 수업을 지도를 맡고 계시고요. 동두천 같은 경우는 따로 별도로 저하고 같이 동두천의 교수님도 따로 계십니다. 그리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우리 송호상 교수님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워낙 한국사 과목이라는 걸로 여러분들이 학점 수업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 특별하게 이제 송호상 교수님도 여러분들 계속 지도하고 계시니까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대표적인 우리 송호상 교수님 스타 강사셨죠. 실제 학원에서도 이렇게 강의를 하신 것처럼 우리 학교에 이렇게 교수님이 있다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 스타 강사들을 학교 수업과 특강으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고요. 특히나 우리 영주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철도 관련된 학과 학생들이 김영식 교수님 수업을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혹시나 수업을 아직 못 들으셨던 부분은 비교과 공사관의 특강 같은 걸 쓰니까 여러분 철도 관련돼서 김영식 교수님도 여러분 도움을 좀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김봉석 교수님도 계십니다. 영주에. 공무원의 국어라든지 언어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학점 수업과 특강으로 여러분들이 자주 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임영 교수님은 여러분 고운재에 제일 좋은 게 장점은 바로 연구실이 있습니다. 1층에 내려오시면 행정실 바로 옆에 보면 108호에 여러분들이 항상 열려 있으니까 교수님이 동두천 수업 빼고는 영주에 계속 상주하고 계시니까 항상 문 열려 있으면 교수님한테 가셔서 영어 관련된 토익이라든지 여러 가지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노크 한번 해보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송호상 교수님께서도 여러분 바로 옆쪽에 저녁 열람실 쪽에 들어가셔서 입구에 보시면 교수님께서도 지금 119호에 있으니까 항상 교수님 한국사 관련돼서도 여러분들이 연구실에 항상 노크를 두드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이제 공무원의 단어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가장 큰 범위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의 직렬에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도전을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여기는 메시지가 전달은 안 됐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입교에서 퇴교할 때까지의 이제 단계별로 여러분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줄 겁니다. 아마 우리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조만간에 여러분 선보일 테니까요. 그때도 여러분들이 계획 잡고 하는데 많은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학교에서도 여러 가지 취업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공사관에서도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봉사활동 같은 게 있었는데 예전에 코로나 전에는 이루어졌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아직 여러분들이 스타트를 못했지만 새롭게 여러분들이 학과 공부 외에도 공사관에서 이런 프로그램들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같이 공지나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시험도 있고요. 박람회 견학도 갔을 거고요. 체육대회를 아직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다 함께 참여해 주시다면 같이 우리 체육관 밑에서 체육대회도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여러 가지 특강들에 대한 부분이고요. 뒤쪽에 화면으로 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다 공무원 시험과 공직 시험이라고 범위를 확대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기말고사처럼 여러분 여기 입교하게 되면 캠퍼스별로 이렇게 여러분들 정기평가를 치게 됩니다. 물론 시험날 정해가지고 캠퍼스 간의 교차 시험도 가능하니까 혹시 주말에 집에 갔다가 시험을 쳐야 되는 경우는 동두천 캠퍼스에서 응시가 가능하니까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기평가는 일단 여러분 나눠진 유인물에도 표시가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8월 29일 날 월요일 날 개강을 했는데 조만간 이제 10월 7일 날 이번 추석이 끝나고 나서 10월 7일 날에 정기평가를 칠 겁니다. 평가 시험은 여러분들이 직렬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을 치고 싶은 과목으로 일단 응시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이제 장학금이라든지 여러분들 걸려 있으니까 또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또 학과 장학금 말고 공사관 장학금도 여러분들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12월 마지막 평가 시험으로 2학기 종료가 될 것 같으니까요. 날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별도로 공지사항은 홈페이지에 단톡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시험 쳤던 모습들입니다. 영주와 동두천 동시에 진행을 했고요. 요 시험의 프로젝트는 1만 시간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인터넷에 한번 쳐보시면 1만 시간 프로젝트라고 있어요. 우리 학교나 우리 공사관 학생들한테 많이 적용을 시키는 부분인데요.
어떤 목표를 정했을 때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내가 1만 시간을 투자를 하게 되면 원하는 목표를 얻을 수 있다는 그 1만 시간 프로젝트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대학교에 들어왔으니까 1학년 때부터 4학년 때까지 하루의 공부 시간량을 이렇게 학과 공부 말고 내가 원하는 자격증이나 여러분들 직렬의 공무원 공부에 대한 투자를 했을 때 1만 시간 정도가 나오는 그런 대략적인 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우리 1학년 학생들도 있고 지금 현재 4학년, 9학년이 있는데 지금 4학년은 학점이 많이 없을 거 아니에요. 1, 2, 3학년 때 다 들었으면. 그러면 적어도 하루에 6.8시간이면 하루에 7시간 정도는 내가 학과 수업 3학점짜리 예를 들어 오전에 들었으면 그 3학점 빼고는 오후하고 저녁에 내가 적어도 어떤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데서 7시간은 하루에 투자를 해야 된다 개념이고, 1학년 때는 학과 수업도 많고 다양한 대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적어도 하루에 4시간은 내가 공무원 시험에 관련된 과목으로 매일 준비를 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시간을 투자한 거에 대한 그림의 어떤 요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하죠. 우리 팀장님과 이렇게 여러분 도움받을 수 있는 1층의 행정실에 있는데, 특히나 공무원사관학교는 어학교육원하고 팀장님께서 같이 운영하시니까 여러분들이 공무원사관학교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어학교육원의 여러 가지 특강이나 외국어 원어민 교수님들과의 어떤 회화 같은 게 있다면 역시나 노크를 하셔가지고 같이 도움을 받을 때는 두 가지 동시에 이렇게 도움받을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주 1층에 화장실, 헬스장 가는 쪽에 있는 101 강의실과 열람실 쪽 가는 쪽 강의실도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공운재 1층에 들어오게 되시면 영어 어떤 단어라든지, 그리고 최근에는 TV도 있습니다. 영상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어떤 내용들을 1층 공간에서 수업 정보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1 열람실 들어가는 쪽에도 강의실이 있습니다. 정규 수업 강의는 없으니까 여러분 특강이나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소규모 모임 같은 거 하고 싶을 때는 행정실에 얘기하셔가지고 강의실에 자유롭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우리 전용 열람실 같은 경우는 공운재 여러분과 현재 축구부 학생들도 있죠. 그리고 철도사관학교 면허 과정의 어떤 학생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다 공부를 하고 있는데, 축구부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실제 전용 열람실에서 계속적으로 본인의 기숙사 방안이 아니고서는 여기서 여러분 전용적으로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좌석 배치가 이렇게 돼 있고요. 100석 정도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고요. 다만 지문 등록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개방이 돼 있어서 학생들이 자유롭게 들어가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2주 정도 여러분 지문 등록을 행정실에 오셔가지고 등록해서 이제 바깥에 락을 걸 겁니다. 그러면 우리 공무사관 학생들하고 철도사관학교 학생들이 사용하면서 외고 학생들보다는 여러분들이 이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 꼭 지문 등록 다음 주부터 오셔가지고 해주시면 이제.
폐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까 평가 시험한 그런 부분 일정에서 일단은 대괄적인 설명이고요. 그리고 우리 학점 수업 이제 다 신청이 끝났죠. 화요일까지 수강 정정 기간이 끝났으니까 이제 그 외에 여러분들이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 영주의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혹시나 학점 수업이 다른 시간하고 뭐 겹쳐가지고 못 듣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한국사 능력 검증 자격증, 실용영어, 그리고 공직 글쓰기, 그리고 직무능력 NCS 검사의 어떤 수업들이 있거든요. 요거는 학점 수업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자유롭게 신청해가지고 교수님하고의 어떤 그 시간을 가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여러분 참여하셔가지고 오히려 더 교수님들하고의 상호 연관성에서 어떤 네 가지 과목들을 여러분 도움을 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은 잘 보시고요. 요일하고 체크하셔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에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신청은 전화 신청하고 지금 홈페이지에 네이버 폼으로 클릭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가능한 시간대는 이번 주 토요일까지 해서 신청을 빠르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추가적입니다. 홈페이지에 곧 공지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학과도 다양하고 학년도 다양하고 준비하는 시험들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어떤 소수 학생들을 위해서 특강을 깔 수 있는 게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그룹을 지어서 2명 이상 간호학과 학생들이 뭐 예를 들어 토익 공부하고 싶다, 철도 학생들이 NCS, 경찰 준비하는 학생들이 혹시나 뭐 형법, 형소법이나 경찰학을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은 그 소수의 학생들을 위해서 특강 강사님을 모실 수가 없으니까 별도의 수험 교재를 좀 사서 공부를 하고 싶다, 아니면 저는 특별한 직렬이니까 동영상 공부하고 싶다, 신청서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자격증 여러분 치고 싶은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한국사나 정기 토익 금액도 어느 정도 있는데 50% 지원을 할 수 있게끔 신청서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공사하는 학생들은 혜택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터디 그룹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화면에 말씀드린 여기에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여기는 교수님들하고 5명에서 10명 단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교수님하고 같이 소규모로 스터디 그룹도 같이 운영을 하면 여러분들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특강도 신청하시고 소규모 스터디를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그 친구들 모임을 지원하고 어떤 여러분들 간식 지원도 이렇게 할 거니까요. 이것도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터디 그룹 하는 이유는 당연히 네 가지로 폭을 좁혔습니다. 같이 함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양한 혜택을 스터디 그룹 통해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공산 홈페이지가 학교 홈페이지처럼 따로 있으니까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자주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송호상 교수님이라든지 이제 별도의 자료를 계속 올려주신다고 하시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는 것처럼 한글 파일이나 엑셀 파일들을 교수님들이 올려주시면 거기에 다운받아서 여러분 출력 같은 걸 해서 아까 스터디도 활용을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고요. 상담실은 우리 팀장님 계시는 곳이 아까 행정실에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개괄적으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우리가 이제 저녁 시간 전에 이렇게 학생들이 왔는 것 같아요. 아마도 영주하고는 다르게 여러분들은 기숙사 생활을 100% 하다 보니까 캠퍼스 안에 거의 머물러 있는 게 많죠. 학생들끼리 수업 갔다가 결국 모이는 곳은 점호하기 전까지 기숙사 안이니까 그룹별로 여러분들이 빨리 친해지고 여러분들끼리 소통하면서 불편한 사항들이나 요청 사항들은 우리 계신 팀장님께 항상 먼저 찾아오세요. 공사관에 들어왔는데 이런 걸 좀 하고 싶은데 의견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바로 얘기를 해주시면 우리가 정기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 외에도 우리가 원장님과 함께 검토해서 좋은 어떤 프로그램이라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테니까요. 알겠죠? 네. 아까 시작에 너무 많이 웃으셔서 너무 고맙더라고요. 앉아서 보는데 우리 아까 임영 교수님께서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하는데 환하게 웃는 모습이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저 뒤에 친구들도 많이 웃는데 웃는 거는 좋아요. 에너지가 그만큼 있다는 거고 침체되지 말고 자랑스럽게 공사관에 아까 온 것처럼 여러분 이번 한 학기를 잘 마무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항상 그 동양톡 그룹방 말고 단톡방을 만든 이유가 있으니까 카톡을 통해서 뭔가 메시지가 전달되면 팀장님이나 저한테 개인 카톡으로도 또 이렇게 질문을 하셔도 언제든지 됩니다. 항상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